서울의 한강 시스템이 유럽보다 낫다고요? 수천 년 유럽이 쌓아온 물 관리 기술의 자존심이 단 한마디에 무너졌습니다. 회의장은 술렁였고 독일의 물관리 전문가는 분노했죠. 하지만 서울에 도착한 순간 그녀는 믿기 힘든 장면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의 세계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데요. 그녀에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제 이름은 리사 펠튼이에요. 독일 함부르크에서 도시 물관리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어요. 매일 아침 하얀 헬멧을 쓰고 고무 장화를 신은 채 현장으로 나가곤 했죠. 비가 많이 와도 집과 도로가 물에 잠기지 않도록 강을 관리하는 게 제 일이었어요. 영국의 템즈강, 유럽을 가로지르는 도나우강. 저는 오랫동안 이 큰 강들에 콘크리트 벽을 세우고 펌프를 설치하며 살아왔어요. 그게 강을 다스리는 최선의 방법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봄날의 프라하는 맑고 쌀쌀했어요. 국제도시하천 심포지엄이 열리는 유리 건물 안으로 들어섰을 때 전 세계에서 모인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의 목소리가 천장에 울려 퍼지고 있었죠. 전 늘 하던 대로 노트를 꺼내며 평소처럼 익숙한 발표들을 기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발표자로 나온 한국 출신의 연구자가 말했어요. 서울의 한강 시스템은 유럽의 전통적인 홍수 대응 방식보다 더 효율적입니다. 그 순간 얼굴이 뜨거워졌어요. 너무 당황해서 손을 번쩍 들었죠. 유럽은 수천 년 동안 강을 관리해왔습니다. 그렇게 쉽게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증거가 있어야죠. 그런데 한국 대표단은 화를 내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따뜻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했죠. 기회가 되시면 서울에 직접 와서 한번 보시겠어요? 그날 밤 호텔 창밖으로 보이던 블타바강을 내려다보며 잠이 오질 않았어요. 강물은 조용히 흐르고 있었지만 그 고요함 속에도 저는 알 수 있었어요. 강은 언제든 성질을 바꿀 수 있다는 걸요. 그때 생각났어요. 이천이십일 년 여름의 어느 날 라인강 근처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정말 끔찍한 일이 있었거든요. 그 마을은 저희가 세운 방벽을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며칠 동안 비가 내린 후 갑자기 제방에서 큰 균열 소리가 났고 결국 무너졌어요. 진흙 섞인 흙탕물이 순식간에 마을로 밀려들었어요. 자동차들이 장난감처럼 밀렸고 펌프는 요란한 소리를 내며 결국 멈춰버렸어요. 어깨에 아이를 올려놓고 허리까지 찬 물을 헤쳐가는 부모들, 사진첩을 가슴에 꼭 껴안은 채 구조보트를 타는 노인들, 그 광경이 아직도 생생하게 떠올라요. 그 후로 사흘 동안 저는 거의 잠도 못 자고 진흙탕 속에서 일했어요.
기술도 장비도 아무 소용 없었어요. 강은 결국 제 길을 찾아 흘렀고 우리는 그걸 막을 수 없었어요. 그날 이후 강 앞에서 저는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서울의 한강 사진들을 다시 봤어요. 강 주변에 초록 공간이 넓게 펼쳐져 있었고 마치 강이 자연스럽게 숨을 쉴 수 있도록 열린 모습이었어요. 마치 강을 막기보다 받아들이는 도시처럼 보였죠. 그때 처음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우리가 틀렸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날 밤 비행기 표를 결제했어요. 그냥 직업적인 호기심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그 무너진 벽을 떠내려간 삶을 본 저는 반드시 알아야 했어요. 우리가 놓친 해답이 혹시 한국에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내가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미 강이 한 번 제게 겸손을 가르쳐 준 적이 있었거든요. 이번엔 그 강이 또 다른 답을 알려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에 도착했을 때 공기의 느낌부터 달랐어요. 독일 함부르크와는 확실히 다른 공기였죠. 더 따뜻했고 낯선 향기가 코끝을 스쳤어요. 공항 밖으로 나오자 햇빛이 눈부셔서 눈을 가늘게 뜰 수밖에 없었어요. 하늘은 유독 맑고 푸르렀어요. 횡단보도 너머에서 누군가 손을 흔들고 있었어요. 깔끔한 파란 재킷을 입은 젊은 여성이었죠. 그녀는 부드럽게 웃으며 다가와 제 캐리어 손잡이를 잡았어요. 펠튼 박사님 맞으시죠? 저는 서울시 한강사업본부의 김민지예요. 한국에 머무시는 동안 서울의 하천 시스템을 안내해드릴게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녀가 독일어로 인사했을 땐 조금 놀랐어요. 말투며 억양까지 마치 함부르크에서 자란 사람처럼 자연스러웠거든요. 민지 씨는 프랑크푸르트에서 삼 년간 유학했다고 했어요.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동안 차 안에서 그녀는 서울의 유명한 건물들과 궁궐들을 하나하나 손가락으로 가리켜가며 설명했어요. 내일은 한강에 가볼 거예요. 오늘은 푹 쉬세요. 다음 날 우리는 여의도 한강공원에 도착했어요. 강은 넓고 조용하게 도심 한가운데를 가로지르고 있었죠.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건 유럽의 강들과 달리 사람들을 멀리 떼어놓는 콘크리트 벽이 없다는 점이었어요. 대신 완만하게 내려가는 잔디 경사가 강가까지 이어져 있었어요. 그보다 더 놀라운 건 그 공간에 사람들이 정말 많았다는 거였어요. 형형색색 자전거를 탄 아이들이 소리 지르며 달려가고 있었고 가족들은 잔디밭에 돗자리를 펴고 도시락을 나눠 먹고 있었어요.
벚나무 그늘 아래선 대학생들이 책을 펼쳐놓고 조용히 공부하고 있었어요. 저는 잠시 멈춰서 강을 바라보다가 눈살을 살짝 찌푸렸어요. 독일이었다면 이런 공간에 일반 시민이 접근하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위험하다고 여기기 때문이죠. 그런데 서울은 강에 다가오라고 말하고 있는 듯 했어요. 제 표정을 읽은 민지 씨가 웃으며 강가 양옆으로 길게 이어진 잔디밭을 가리켰어요. 이 구역들이요. 사실 홍수 조절용 공간이기도 해요. 저는 다시 한번 강변을 바라봤어요. 평범한 공원처럼 보였던 곳이 정말로 홍수를 막는 역할을 한다고요? 독일에서는 절대 허용되지 않을 방식이었어요. 강이 범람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가까이 사람들이 앉아있을 수 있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근처 안내판으로 저를 데려갔어요. 안내판엔 이 구역이 홍수 시 일시적으로 물을 담는 역할을 한다는 설명이 있었고, 물이 넘칠 경우 시민들이 대피해야 할 위치까지 표시돼 있었어요. 쉽게 말하면 도시 전체가 거대한 욕조처럼 설계되어 있다는 거였죠. 다음 날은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우리는 한강 홍수통제소를 방문했어요. 처음 들어선 순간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수십 개의 모니터와 끝없이 이어진 책상들, 벽면 전체를 덮은 거대한 스크린에는 서울 전역의 강 정보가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마치 영화 속 한 장면 같았어요. 데이터는 끊임없이 흐르고 있었고 직원들은 모니터를 보며 조용히 집중하고 있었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데요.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어요. 마치 미래 도시를 직접 보는 기분이었어요. 센터장이라는 중년 남성이 다가왔어요. 은퇴 안경을 쓰고 차분한 말투였죠. 그는 우리가 보고 있는 수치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해 주었어요. 수위, 수질, 인파 밀집도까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측정되고 있었어요. 심지어 위성과 수중 카메라까지 활용한다고 했죠. 저희 유럽도 데이터를 수집하긴 합니다. 제가 조금 어색하게 말을 꺼냈더니 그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렇죠. 하지만 서울은 강을 통제하려 하지 않습니다. 함께 살아가려 하죠. 그 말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어요. 그러고 나서 민지 씨는 저를 잠수교로 데려갔어요. 정말 특이한 다리였어요. 위층은 자동차가 다니고 아래층은 사람들이 걸어 다니는 구조였어요. 비가 많이 오면 어떻게 되나요? 저는 이미 대충 짐작하고 있었지만 그녀는 태블릿을 꺼내 영상 하나를 보여줬어요.
영상 속에선 물이 천천히 차오르더니 아래층을 완전히 덮어버렸어요. 그런데도 위층에서는 자동차들이 아무렇지 않게 달리고 있었어요. 저는 숨을 들이쉬었어요. 독일이었다면 재난 상황으로 여겨졌을 장면이 여기선 계획된 시스템이었던 거죠. 처음엔 모두가 걱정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자랑스럽게 여겨요. 학교에서도 배우거든요. 민지 씨의 말이 끝나자 저는 조용히 생각에 잠겼어요. 독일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곤 했거든요. 그런데 여기선 아이들조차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저녁 먹기 전 호텔방 창가에 앉아 서울의 모습을 내려다봤어요. 이 새로운 도시를 바라보고 있자니 저는 생전 처음으로 전문가가 아닌 학생이 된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마음속 깊이 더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해가 지기 시작하자 서울 하늘은 보랏빛과 주황빛으로 물들고 있었어요. 민지 씨는 저를 강 근처의 한 전통 한식당으로 데려갔어요. 천장에 걸린 종이 등이 은은한 불빛을 비추고 있었고 나무 테이블 위엔 따뜻한 기운이 감돌았어요. 식당 안엔 매콤한 향신료 냄새가 가득했어요. 그 향만으로도 속이 따뜻해지는 기분이었죠. 이거 드셔보세요. 김치찌개예요. 비 오는 날엔 딱이죠. 민지 씨가 제 앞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릇을 밀어넣으며 말했어요. 국물 한 숟가락을 떠보니 얼큰하면서도 묘하게 익숙한 맛이었어요. 그 따뜻한 국물 속에서 저는 그동안 본 서울의 모습들이 떠올랐어요. 창밖으로는 한강이 흐르고 있었고 강물 위엔 알록달록한 조명이 반짝이며 춤추고 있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서울은 어떻게 그렇게 독특한 물 관리 시스템을 만들게 된 거예요? 그녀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한참 생각하더니 차분한 얼굴로 입을 열었어요. 사실 그건 아주 오래된 이야기에서 시작돼요. 민지 씨는 식탁 위에 노트를 펼쳐 거기에 조그맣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어요. 옛날 한국 농촌 마을에서 쓰였던 물길 설계였어요. 많이 내린 비가 논밭으로 고르게 퍼질 수 있게 작은 수로를 만들었다고 해요. 우리 조상들은 비가 오면 물과 싸우기보다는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쪽을 택했어요. 물을 환영하고 흐르도록 길을 만들어줬죠. 민지 씨는 말을 이어갔어요. 물을 완전히 막으려고 하면 언젠가는 그 벽이 무너지기 마련이에요. 그냥 흐를 공간을 조금만 내어주면 안전하게 흘러가게 만들 수 있어요. 그 순간 독일에서 무너졌던 제방이 떠올랐어요. 우리는 그 흐름을 막으려 했고 결국 강물은 스스로 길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그 길은 사람들의 삶을 무너뜨렸어요.
그래서 서울은 최신 기술을 쓰면서도 그 철학을 그대로 이어가요. 자연과 함께 가는 방식이요. 다음 날 아침, 햇살이 반짝이는 한강 위를 따라 따릉이라는 자전거를 타고 섬 하나로 향했어요. 바로 선유도 공원이었어요. 멀리서 보았을 땐 그저 평범한 섬처럼 보였는데 가까이 다가갈수록 조금씩 달랐어요. 여기는 원래 정수장이었어요. 폐쇄된 시설을 철거하지 않고 공원으로 바꾼 거예요. 섬에 발을 디디자 저는 입을 다물 수 없었어요. 거대한 콘크리트 물탱크 안엔 보라색, 노란색 꽃이 만발해 있었고 녹슨 파이프 위로는 담쟁이 덩굴이 감싸며 아치형 길을 만들고 있었어요. 어느 한쪽엔 예전 제어실을 유리로 꾸며 카페로 만든 곳도 있었어요. 사람들이 따뜻한 차를 마시며 창밖 강물을 바라보고 있었고 아이들은 예전 정수장 구조물로 만든 미끄럼틀에서 신나게 놀고 있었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기존의 것을 감추거나 없애는 대신 그 흔적 위에 새로운 쓰임을 덧입혀 살아 숨쉬게 만든 거예요. 둥근 물탱크는 전망대로 바뀌어 있었고 예전 정비용 금속다리는 이제 가족들이 함께 건너는 산책로가 되었어요. 예전엔 기계가 있던 자리에 꽃이 피어나고 그 사이를 나비들이 날아다녔어요. 개울처럼 흐르는 작은 물줄기 옆에선 개구리 소리도 들렸어요. 유럽에서는 오래된 건물은 허물고 새로 짓는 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제가 조용히 중얼거리자 민지 씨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서울은 과거를 지우기보다는 거기에서 새롭게 시작하려 해요. 상상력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자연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 하죠. 그 말을 듣고 저는 미소 지었어요. 이제야 그 마음이 조금 이해가 됐거든요. 우리는 오후 내내 공원을 천천히 걸었어요. 폐정수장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만큼 너무 아름답고 정취 있었어요. 저녁이 다가올 무렵 우리는 재활용 자재로 만든 벤치에 앉았어요. 노을은 한강을 금빛 띠처럼 만들었고 강 건너편에선 고층 빌딩 창문들이 별처럼 반짝이고 있었어요. 저는 노트를 꺼내어 독일 함부르크시에 보낼 보고서를 쓰기 시작했어요. 단 하나의 문장이 선명하게 떠올랐어요. 서울은 강을 통제하지 않는다. 서울은 강과 함께 살아간다. 그날 밤 호텔 침대 위에 종이와 사진들을 펼쳐놓았어요. 관찰한 것들, 메모들, 그림들, 그 모든 게 제 마음속에서 하나의 생각으로 이어지고 있었어요. 저는 오랫동안 강을 문제로 여겼어요.
해결해야 할 골칫거리처럼 여기며 콘크리트와 철로 막으려 했죠. 그런데 지금은 달랐어요. 이제야 비로소 강은 도시의 일부이자 생명이며 공존해야 할 대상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날 밤 저는 물결처럼 잔잔하게 떠오르는 생각들 속에서 잠이 들었어요. 다음 날 저는 독일로 돌아왔어요. 비에 젖은 흙냄새가 공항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느껴졌어요. 함부르크 하늘은 잿빛 구름으로 뒤덮여 있었고 빗방울이 조용히 우산 위로 떨어지고 있었어요. 서울에서 보았던 화사한 색감과 활기찬 분위기를 떠올리니 고향 도시는 왠지 모르게 조용하고 무겁게 느껴졌어요. 돌아왔네, 리사. 동료 토마스가 제 캐리어를 받아들며 웃었어요. 미래에서 온 기분은 어때? 그 말이 농담처럼 들리긴 했지만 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서울의 시스템은 정말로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방향을 미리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할 얘기가 정말 많아. 머릿속에 서울에서 본 장면들이 다시 떠오르고 있었어요. 며칠 뒤 저는 시의회에 보고할 자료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사진을 정리하고 그래프를 만들고 발표 내용을 반복해서 말해봤어요. 이번 발표는 단순한 출장 보고가 아니었어요. 우리 도시가 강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라는 본질을 바꿀 수도 있는 기회였거든요. 회의 당일 시의회 회의실의 나무벽들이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어요. 책상 앞에 반원 모양으로 앉은 스무 명의 위원들이 조용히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호기심 어린 눈빛도 있었고 못 믿겠다는 표정도 있었어요. 노트북을 켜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오랫동안 우리는 더 높은 제방과 더 단단한 벽으로 강을 막아왔습니다. 그런데요, 혹시 다른 길이 있다면요? 뒤 스크린에 서울의 모습이 펼쳐졌어요. 공원과 어우러진 한강, 물에 잠겨도 괜찮은 잠수교, 그리고 실시간으로 강을 관리하는 통합센터까지. 서울의 과거 홍수 피해 사진과 최근 사진을 비교해 보여줬어요. 서울은 강이 넘칠 수 있는 자리를 도시 안에 마련해 두었어요. 그래서 저는 세느강 동쪽 구역에 작은 시범 프로젝트를 제안합니다. 공원이 물을 흡수하도록 설계하고 동네 곳곳에 빗물 저장소를 만들며 시민들이 강 상황을 바로 알 수 있는 앱도 함께 만들 겁니다. 회의장 안은 잠시 조용했어요. 변화를 쉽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많지 않으니까요. 이미 기존 시스템에 많은 돈을 썼어요.
어떤 위원이 말했어요. 맞아요. 그런데 그 제방 이천이십일 년에 무너졌습니다. 그때 사진을 보여줬어요. 진흙에 잠긴 집들, 젖은 짐을 들고 서 있던 사람들. 그 뒤엔 서울이 얼마나 복구 비용을 줄였는지, 강 주변을 얼마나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기게 되었는지, 수질이 어떻게 나아졌는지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조금씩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질문이 나왔어요. 공사 기간은? 시민교육은 어떻게? 그런 식물, 유럽에서도 자랄까요? 회의가 끝날 즈음엔 표정도 자세도 달라져 있었어요. 처음엔 고개를 젓던 사람들이 이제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물론 당장 전체 프로젝트가 승인된 건 아니었지만 한 구역에서 시범 적용을 해보자는 데에는 의견이 모아졌어요. 육 개월 후 저는 고무장화를 신고 공사 현장에 서 있었어요. 예전엔 낡은 공장이 있었던 그 자리에 이제는 함부르크의 첫 번째 물과 공존하는 공원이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나무는 깊게 뿌리를 내리고 있었고 센서는 비가 오면 물 높이를 자동으로 측정하고 있었어요. 우리는 더 이상 강을 밀어내는 벽을 만들고 있지 않았어요. 그 대신 강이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내어주고 있었어요. 학교 근처 아이들이 울타리 너머로 공사 장면을 구경하고 있었어요. 한 여자아이가 손을 흔들며 물었어요. 개구리도 오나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럼. 오리도 오고 잠자리도 날아올 거야. 그해 겨울, 민지 씨에게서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서울에서 열리는 하천관리국제회의에 초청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전 망설임 없이 비행기를 예약했어요. 서울에 도착했을 땐 한강 주변이 등불로 물들어 있었어요. 민지 씨가 환하게 웃으며 저를 안아줬어요. 정말 바쁘셨네요. 그녀가 독일 신문 기사를 보여줬어요. 함부르크의 새로운 공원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이제 겨우 시작이에요. 서울은 이 길을 훨씬 먼저 걸어왔잖아요. 그녀는 조용히 한 폴더를 꺼내 보여줬어요. 서울의 새로운 강변 공원 설계도였는데 그 안엔 우리가 독일에서 사용한 기술들도 포함돼 있었어요. 이번엔 우리가 서로에게 배우는 거죠. 그날 저녁, 우리는 한강을 따라 천천히 걸었어요. 가족들이 유모차를 밀고 있었고 어르신들은 체조를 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혼잣말처럼 속삭였어요. 이제야 정말 우리가 강의 말을 듣고 있는 것 같아. 그날 밤 호텔에서 일기장을 펼쳤어요. 서울을 처음 방문했던 그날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하나씩 써 내려갔어요. 저는 더 이상 전문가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배우는 사람이 된 거였죠. 자연은 통제할 대상이 아니라 이해해야 할 존재였어요. 서울이 제게 그걸 알려줬어요. 그리고 이제는 제가 다른 사람에게 그걸 전하고 있었어요. 다음 날 한국 기자 한 명이 저를 인터뷰했어요. 마지막 질문이 이랬어요. 이번 교류에서 가장 중요하게 배운 건 뭔가요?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창밖을 바라봤어요. 한강 위로 유람선이 유유히 지나가고 있었죠. 예전엔 최고의 엔지니어는 가장 튼튼한 벽을 짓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이젠 알아요. 진정한 지혜는 때로는 길을 내어주는 데 있다는 걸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